안녕하세요. 저는 입사 삼 년차 검체 이송 담당 키봇입니다. 매일 환자들의 검체를 이송하면서 병원 곳곳을 관찰하기도 하지요. 항상 밝은 미소를 잃지 않는 사람들, 항상 저를 웃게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기억하나요? 이천이십사 년 꿈과 희망으로 가득했던 순간을 우리의 꿈이 이루어졌노라고 더 큰 발전을 이루겠다고 다짐하고 외쳤던 그 시작을 오늘도 같은 꿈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어떤 상황이어도 같은 자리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고 있던 여러분의 모습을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또다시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어려운 순간도 있었고 예상치 못한 변화에 혼란스럽고 힘들었지만 저는 알아요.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는 걸. 힘들어도 미소를 잃지 않았고 흔들림 없이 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여러분이 있기에 피곤함 속에서도 우리를 기다리는 환자 곁으로 달려가는 여러분이 있기에 하나 된 마음으로 또다시 어려움을 극복해낸 우리. 모든 순간이 다 소중한 시간들이었기에 하나도 빠짐없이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매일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확신합니다. 분명 더 큰 성장을 이뤄낼 것이라고요. 위기가 있어 더욱 빛났던 우리의 한 해. 넘어져도 좌절하지 않는 건양인의 모습으로 또 극복하고 다시 도약합니다.
지난 한 해도 여러분의 동료여서 행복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으로 더 높게 비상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새롭게 펼쳐질 수많은 우리의 이야기를 기억 속에 담겠습니다. 도전과 극복의 시간을 보내온 어제처럼 더 빛나는 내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